연습 문제 하나 풀겠습니다. 오 번 문제인데요. 오 번 문제를 한번 보면, 예, 길이가 L인 얇은 막대의 측면으로, 측면으로 온도가 영인 예, 주변 매체로 열이 손실된다고 하자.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여기 환경이 영 도라고 합니다. 영 도. 그리고 왼쪽 편과 오른쪽 편은 절연이 되어 있고, 이쪽, 이쪽 그, 어, 주변 막대 측면에, 측면에서만 이런 식으로 밖으로 열이 빠져나간다고 하네요. 자, 그럼 막대 온도는 영 도보다는 높겠죠. 높으니까 영 도 쪽으로, 온도가 영 도인 쪽으로 빠져나가니까, 그렇죠. 막대는 영 도보다 더 온도가 아, 높다고 추측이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그 열전도의 선형 법칙이 우리가 그 유도했던 그 법칙이 적용된다고 하면 열방정식은 이런 형태가 됩니다. 앞에서 본 거랑 다른 거는 요 부분이 있죠. 요 부분. 그러니까 밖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에이치유만큼의 예, 이 그 텀이 생겼습니다. 차이가 요거밖에 없네요. 그리고 막대 길이는 여전히 영에서 이제 L까지고 시간은 영부터 시작해서 이제 양수로 가겠죠. 여기서 상, H는 어, 상수, 그러니까 일정한 고정된 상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막대 전체 온도가 초기 온도 분포가 에프엑스, 예, 이고요. 자, 그리고 막대 양쪽 끝인 요쪽, 왼쪽과 오른쪽, 여기서 X는 제로와 X는 L이 절연되어 있다. 그러니까 열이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게 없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온도가 이 지점에서 온도 변화는 없다라고 추정이, 추정이 됩니다. 예, 그때 이제 온도의 함수 U, 그러니까 X와 거리와 시간에 따른 온도의 예, 분포 함수를 구해보라 라는 게 이번 문제입니다. 음, 네. 좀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면이 있긴 하죠. 하지만 우리는 예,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이 온도의 함수를 X와 시간의 함수를 예, 변수 분리가 되는 X만으로 표현된 부분과 T라는 문자로 표현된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 주어진 요 방정식에 대입을 해보면 그 방정식은 지금 K에다가 예, 두 번 X로 두 번 미분한 거죠. 그죠? 그럼 엑스 투 프라임 t는 마이너스 H의 X와 T, 이게 U죠. 그죠? 그게 우변으로 넘어가면 T로 편미분한 거니까 X와 T prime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를 예, 엑스 투 프라임만 좌변으로 남기고 그러니까 k x 이 prime t만 좌변으로 남기고, 자, h가 붙은 항을 우변으로 넘기면 플러스 xt prime 되고 x로 묶으면 에이치티와 t prime 이렇게 묶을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변수 분리를 하면 요 x를 좌변 분모로 그리고 케이티를 우변 분모로 이렇게 할 수 있고, 자, 변수 분리가 됐으니까 상수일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거로부터 두 개의 두 개의 상미분 방정식을 구할 수 있죠. 하나는 엑스 투 prime 더하기 람다 t는 영이라는 거 하나랑, 또 하나는 어떤 식으로 구할 수 있냐면, 자, 이, 어, 요 친구를 한번 해보죠. 이 친구를 에이치티 플러스 t prime은 마이너스 k 람다 t, 요거를 k 람다 t를 좌변으로 넘기면 t prime 플러스 h 플러스 k 람다 t로 묶을 수 있죠. 는 영. 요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 prime h 플러스 k 람다 t 요 두 개의 상미분 방정식으로 예, 구할 수 있죠. 자, 이제 이 여기서 경계 조건을 살펴보면 요 친구들이 있습니다. 경계 조건으로. 그죠? 그리고 어, 막대 전체 초기 온도 F가 있죠. 그죠? 그러면 음, 막대 초기 온도라는 거는 여기서 첫 번째 막대 초기 온도라는 거는 이제 U의 X고 시간이 영일 때의 온도 분포가 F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위에서 X, X, T, 제로 이게 되는 거고, 또 양쪽 끝이 영과 L에서 절연되어 있다. 온도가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 이 얘기는 네, 이 얘기는 어, X로 편미분하면 요 끝에는 요 끝에서 온도 변화, 요 끝에서 온도 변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영이라는 얘기죠. 그죠? 근데 U가 X로 편미분했으니까 지금 어, U라는 함수를 X로 편미분하면 요것만 편미분하면 되죠. 그죠? prime T 이 친구가 특별히 X가 영일 때 영이라는 거고, 또 x prime L 위치에서 예, x로 미분한 거죠. 그죠? 이게 다 같이 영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상식적으로 상식적으로 여기가 절연돼 있기 때문에 어떤 시간, 그러니까 초기 시간이건 시간이 좀 흐른 상태건 간에 항상 영이라는 거죠. 그죠? 그렇다면 이 시간 term에 상관없이 이 친구가 영, 이 친구가 영이라고 보는 게 굉장히 합리적인 방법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x prime은 제로는 영, 이 친구를 구했고 L에서도 영, 네, 이 친구를 이제 예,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걸 가지고 이제 케이스를 나눠 봐야죠. 자, 케이스 일, 케이스 일, 람다가 영일 때, 람다가 영이면 어, 여기서 람다가 영이니까 엑스 투 prime은 영이 되는 거죠. 이거, 이 말은 x 그냥 prime은 상수라는 거고, 그죠? 상수인데 여기다가 요 경계 조건 하나를 넣어보면, 영을 넣어보면 영이라니까 사실 씨원 자체가 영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걸 다시 한번 적분하면 x라는 함수는 영이니까 또다시 상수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x라는 이 함수는 상수함수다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위에 요 조건으로 여기다가 상수를 넣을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 초기 함수 분포, 즉 엑스 영이라는 거는 요거 대신에 상수를 넣고 네, 시간일 때 그 상수, 요런 형태의 함수죠. 이거는 이제 자명해가 아니니까 비자명의 해여서 우리가 관심 있는 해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케이스 이를 보겠습니다. 람다가 음수일 때를 보죠. 그러면 음수면, 네, 요 식에서 람다가 음수면 x라는 친구는, 자, 음수기 때문에 예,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들어가니까 이제 보조 방정식, 특성 방정식으로 보면 네, 그냥 어, m제곱은 마이너스 알파 제곱은 영, 이걸 풀면 되는 거죠. 그죠? 그 m은 뿔마 알파가 되니까 아, 그냥 exponential 알파라는 해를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exponential 알파, exponential 마이너스 알파인데 그거는 그 hyperbolic 함수로도 이렇게 쓸 수 있다고 했죠. hyperbolic 알파 x, 아, 씨원, 씨투를 썼으니까 씨쓰리, 씨포, sin hyperbolic 알파 x라고도 쓸 수 있죠. 물론 물론 우리가 익숙한 exponential 알파 x b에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저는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한번 미분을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요 경계 조건을 쓰고 싶어서 그렇거든요. 한번 미분하면 음, 코사인, hyperbolic 코사인은 hyperbolic 사인으로 바뀌고 알파가 앞으로 하나 나오고 여기도 hyperbolic 사인은 hyperbolic 코사인으로 바뀌고 알파가 이렇게 나오죠. 네, 여기다가 영을 대입해 보면 hyperbolic 사인은 여기 이 친구는 영이 되고 hyperbolic 코사인은 일이니까 알파 씨 어, 사가 됩니다. 그죠? 근데 알파는 여기서 영은 될 수 없죠. 이 친구가 음수가 되려면 알파는 영은 아닙니다. 그러면 씨포가 이 친구가 영이기 때문에 즉 씨포가 영이란 얘기입니다. 여기가 영이란 얘기죠. 자, 그러면 또 하나 L을 집어넣으면, 네, 요 경계 조건 L을 집어넣으면 이제 알파 어, 씨쓰리의 sin hyperbolic 알파 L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 친구가 어, 여기 경계 조건에 영이라고 했으니까 영이죠. 근데 sin hyperbolic은 이 영이 알파나 L이 영이면 영이 될 수 있는데 지금 알파는 영이 아니고 L도 막대 길이니까 영이 아닙니다. 이 친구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알파도 영이 아니고 씨쓰리가 영일 수밖에 없죠. 그죠? 그러면 씨쓰리가 영이 됩니다. 씨포도 영이고 씨쓰리도 둘 다 영이면 둘 다 영이면 x라는 이 어, x로만 표현된 함수는 영함수죠. 그죠? 이 말은 유엑스티가 x와 t로 이루어졌는데 이 친구가 영이니까 영함수가 되고 우리가 앞에서 본 자명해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아무리 흐르던 위치가 아무리 바뀌던 온도는 항상 똑같다. 영 도다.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막대에서 밖으로 열이 계속 빠져나가는 이런 상태가 되려면 막대가 영 도면 주변 온도랑 똑같기 때문에 열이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현, 현실적으로 일어나는 상황과 맞지 않기 때문에 예, 버리죠. 얘는 버리게 되고, 그러니까 얘는 버리고 얘는 건지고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람다가 양수인 경우 한번 보겠습니다. 양수면 위에서 네, 람다가 양수기 때문에 예, 복소수가 나오겠죠. 그죠? 복소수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i라는 복소수가 나옵니다. 자, 복소수가 나오면 코사인과 사인의 일 차 결합이 되죠. C 지금 어, 오에 코사인 알파 x랑 씨육에 사인 알파 x라는 요런 식으로 예, 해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하나 미분을 하면 코사인은 마이너스 씨 파이브 사인 알파 x로 바뀌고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으로 바뀌죠. 그래서 경계 조건 영을 집어넣으면 자, 사인은 영 날아가니까 알파 씨육 네, 영 집어 요쪽은 요것만 남죠. 그죠? 이게 여기 영인데 알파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씨육이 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경계 조건 L을 집어넣으면 자, 씨육이 영이니까 어, C, 어, 마이너스 알파 씨오에 사인 알파 L 요렇게만 남습니다. 근데 요게 경계 조건에 의해서 영이라고 하니까 그러면 지금 알파도 영이 아니고 만약에 씨오가 영이면 씨육, 씨오가 다 영이면 예, 씨오, 씨육 다 영이면 자명해가 되죠. 그죠? 이 케이스 이처럼. 그러니까 씨오는 영이 아닌 경우를 보죠. 그러면 사인이 요 부분이 영이 되는 케이스가 되겠죠. 우리가 관심 있는 게. 자, 그러면 알파 L이라는 게 파이의 정수배가 되는 거고 요 말은 알파는 L분의 n파이가 되는 거죠. 네, 요걸 구했습니다. 따라서 x라는 이 함수는 씨육은 날아가고 씨오에 어, 코사인 알파 대신에 n, n파이 x 네, 요렇게 쓸 수 있죠. 네, 그래서 이 경우 비자명해를 건졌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도 쓸만하죠. 자, 그러면 이제 케이스 일 번과 아, 케이스 삼 번. 예, 일단 저는 나중에 풀면 아시겠지만 케이스 삼 번만 해서 일반해를 구하면 그 안에 케이스 일 번에 있는 해도 예, 포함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케이스 삼 번에 집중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x에 관한 함수를 풀었으니까 t에 관한 요걸 풀어야죠. t prime 플러스 위에 어떤 네, 요 상미분 방정식 h 플러스 h 플러스 k의 람다의 t는 요 상미분 방정식을 풀겠습니다. 자, 이거이므로 이 뭐 일 개니까 금방 풀죠. T, T는 요거에 이제 음수 지수배가 올라가는 거죠. 마이너스 H 플러스 K 람다의 독립변수. 예, 그리고 여기 계수 하나. U 어디까지 칠, 육까지 했으니까 칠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붙었죠. 자, 요거를 좀 편리하게 마이너스 에이치티와 이제 마이너스 K 람다 T 요거를 이제 따로 해보는데, 람다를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지금 케이스 쓰리에 대해서 합니다. 람다를 예, 뭐라고 알고 있죠? 저기 음, 람다가 알파, 알파 제곱인데 알파라는 게 이 친구죠. 그러니까 람다는 이 친구의 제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람다 대신에 L 제곱분의 n 제곱 파이 제곱 네, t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쵸? 자, 이렇게 구했고, 따라서 이제 케이스 지금 계속 케이스 삼 번에 대해서 합니다. 케이스 삼 번에 대해서 요 해 특수해 하나를 구하면 x와 t를 곱한 것인데, x는 여기 구했죠. 그죠? 비자명에 x는 씨오의 코사인 L분의 n파이 x를 구했고, t는 이제 방금 구한 거 요 친구, 요 친구 씨세븐의 마이너스 에이치티에 마이너스 k의 L제곱 n제곱 파이 제곱 t, 네, 요렇게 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 상태로 두는 것보다는 요거 하나의 특수해니까 n이 이제 n이 바뀔 때마다 n이 바뀔 때마다 요 씨오나 씨칠이라는 계수를 묶어서 하나의 음, 그때그때 계수를 에이엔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코사인 L분의 n파이 x가 있고, 그리고 exponential 마이너스 에이치티에 exponential 마이너스 k에 n제곱 파이제곱 t 이렇게 쓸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요 씨오와 씨칠을 이렇게 예, 계수를 바꿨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특수해죠. 특수해. 자, 이때 이제 초기 온도 분포, 초기 온도 분포 에프엑스, f of x를 보면 이게 f of x라고 지금 문제에 주어졌죠. 그죠? 자, 초기 온도를 보면, 자, t를 영을 집어넣고 여기다 t를 영을 집어넣으면 영을 집어넣으면 싹 없어지고 싹 없어지고 이 친구만 나오는 게 초기 온도 분포죠. 그죠? 에이엔의 코사인 L분의 n파이 x, 이게 초기 온도 분포에 관한 함수입니다. 근데 이게 특수해니까 그냥 특수해 하나하나를 영부터 무한대까지 다 일 차 결합해도 이것도 하나의 특수해가 됩니다. 즉 특수해의 무한개의 무한개의 일 차 결합. 일 차 결합 역시 특수해가 되죠. 네, 초기 온도 분포의 특수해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는데 n에 영을 집어넣은 항을 앞으로 하나 빼고요. 이제 코사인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코사인은 일이니까 여기 하나 빠져버리고, 그 다음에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an에 이렇게 둘 수 있죠. 그죠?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어디서 많이 봤냐면 이분의 에이 제로 플러스 n은 일부터 무한대 an 요거 이거서 많이 본 것 같죠? 이거 예, 푸리에 푸리에 코사인 급수입니다. 자, 푸리에 코사인 급수면 요 계수 어떻게 구했었죠? an은 l분의 이에 영부터 l까지 주어진 이 함수 f, f를 코사인을 곱해서 적분을 해줬죠. 예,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에이 제로라는 게 어떻게 됐죠? l분의 이에 그냥 f of x만 적분해줬죠. 이게 어디 있었냐면 음, 정의 십일 점 삼 점 일에 예, 코사인, 푸리에 코사인 급수의 정의라고 있습니다. 자, 요거를 알고 있는데, 음, 네. 자, 그래서 이 an을 알았죠. an을. 자, an을 다 구했으니까 이제 뭐냐면 마지막으로 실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요 온도 분포. 자, 온도 분포는 온도 분포는 여기 있는 여기 있는 특수해들의 무한개의 일 차 결합을 볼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특수해의 an에 네, 요거를 그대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온도 분포의 특수해, 네, 이렇게 했고요. 특수해의 무한개의 일 차 결합도 특수해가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그냥 두는 것보다는 음, 코사인, 푸리에 코사인 급수를 이용하기 위해서 n을 n이 영일 때 안에 대입을 해보면 에이 제로 그리고 영을 대입하면 여기는 일, 그죠? 그리고 n에 영 대입하면 exponential 일, 요거만 남죠. 그죠? 그러면 이의 마이너스 ht, n을 영 대입했습니다. 이게 n이 영 플러스, 그러면 n이 일부터 무한대만 이 친구들을 더해주면 되죠. an의 코사인 l분의 n파이 x exponential 마이너스 ht 어, exponential 마이너스 k에 L제곱 n제곱 파이 제곱 t. 네, 요렇게 곱해주면 되는데, 네, 여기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살짝 해보면 음, 앞으로 좀 뺄 수가 있네요. 네. 자, 여기 어, 여기 에이제로라는 거, 여기 에이제로라는 건 여기 있는 small 에이제로의 small 에이제로의 어, 반이죠. 그죠? 그러니까 즉 A, large 에이제로가 이분의 small 에이제로니까 이거로부터 에이제로의 두 배는 에이제로라는 겁니다. 요게 바로 이 에이제로죠. 그죠? 이 에이제로. 그러면 이가 있으니까 에이제로는 요만큼만 에이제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대신에 에이제로 대신에 적분 어, L분의 일에 영 요거를 집어넣을 수 있고요. 그죠? 네, 요 에이제로 대신에 에이제로 대신에 요만큼을 집어넣으면 되죠. 예. 근데 뭐 위로 올려버리죠. 이렇게. 마이너스 HT. 네. 그러니까 요 term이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플러스 AN 대신에 요 적분식을 또 여기 집어넣어 봐야 되겠네요. 그죠? 일단 이 친구가 이 친구가 그 n과 상관없으니까 앞으로 이렇게 빠져나오고, 자, an이 여기 an이 요만큼이니까 n과 무관한 L분의 이도 앞으로 빼겠습니다. L분의 이 요거도 앞으로 빼고 적분은 안에 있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n이 코사인 안에 붙어 있으니까 요거 있, 아 요거에 적분 있어야 되고 여기 an이고요. 그리고 코사인 L분의 n파이 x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친구는 앞으로 빠져나왔으니까 남는 거는 마이너스 k n제곱 파이제곱 t의 l제곱. 예. 이렇게. 자, 요게 이제 최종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온도 분포, 시간과 시간과 위치가 변할 때 그때 막대 안에서 온도 분포를 예, 구한 예, 급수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저희가 한 가지 이게 어, 점검하고 넘어가야 될 게 지금 케이스 세 번째 이 케이스에 대해서 예, 온도 분포에 대한 급수를 구했죠. 그죠? 그러면 자명해가 아닌 경우가 케이스 일 번도 사실 있습니다. 케이스 일 번. 자, 케이스 일 번이 아까 제가 말씀드리기에 케이스 삼 번에 포함된다고 했죠. 그죠? 자, 케이스 삼 번으로 구한 이 급수가 케이스 일 번의 식도 포함되는지 체크만 확인하면 됩니다. 언제? 람다가 영일 때. 자, 케이스 삼에서 람다가 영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 람다가 네, 지금 람다가 영이면 여기 빨간색으로 해보죠. 그러니까 람다가 람다가 영이면 그 제곱이니까 알파도 영인 거죠. 그죠? 알파가 영이면 지금 알파가 여기 영이면 n도 영인 겁니다. n도 영, 즉, 아, 따라서 이제 람다가 영이란 얘기는 n이 영이라는 얘기가 되거든요. 자, 삼 번 케이스에서 n이 영이다. 요거죠, 요거, 요거. 자, 람다가 영이란 얘기는 알파가 영이란 얘기고 n이 다시 영이란 얘기죠. 같은 얘기죠. 다 연결돼 있으니까. 자, 그때 람다가 영일 때 케이스 원이 이 함수가 뭐라고 나왔었죠? 케이스 원에 음, 상수로 나왔습니다. 상수 엑스투라는 예, 씨투라는 상수 함수였죠. 그죠? 그죠? 그러면 이제 람다가 제로면 두 번째 여기 예, 상미분 방식 람다가 제로기 때문에 t prime 에이치티는 영 요걸 풀어야 되거든요. 자, t t prime 더하기 에이치티는 영이라는 걸 풀어야 됩니다. 람다가 영일 때. 자, 이거로부터 t는 뭐 일 개니까 금방 구하죠. 자, exponential minus h 독립변수고 뭐 상수 앞에 하나 붙여도 안 붙여도 상관없죠. 이런 특수해 하나 구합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 온도 분포 함수는 이렇게 구할 수 있고 x는 씨투고 온도 요 t는 앞에 뭐 상수를 붙였든 안 붙였든 예, 씨투랑 같이 뭉쳐지면서 예, 이렇게 할 수 있죠. 네, 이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케이스 원이 람다가 영인 경우고 그런 경우에 온도 분포의 이제 특수해를 구해보면 이런 형태거든요. 그죠? 근데 이게 n이 영이라는 케이스 삼에 요거는 케이스 삼에 케이스 삼의 입장에 보면 예, 케이스 삼에 n이 영인 경우 한번 비교를 해보죠. 자, 케이스 삼에 n이 영인 경우 요거거든요. 요거 K, 케이스 원에 람다가 제로인 경우 요거거든요. 자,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요거 요 부분과 요 형태가 똑같습니다. 그죠? 어떤 상수의 exponential minus ht, 상수의 exponential minus ht, 그죠? 그러니까 어, 케이스 쓰리로 구한 이런 하나의 특수의 하나의 특수의 형태 안에는 안에는 케이스 일 조건의 특수해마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케이스 일에 요런 온도 분포가 난 특수해, 케이스 삼에 온도 분포가 난 특수, 이렇게 두 개를 쓸 필요 없이 이 케이스 일 해 자체가 케이스 삼 안에도 녹아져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우리는 네, 두 개 쓸 거 없이 그냥 요 해만 요 해만 구하면 케이스 일, 케이스 삼 다 포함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죠.